안녕하세요, 포지션TV 박찬영입니다. 우리가 옆돌리기를 할 때 저걸 물론 어떻게 쳐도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일적구를 두껍게 쳐서 다시 끝오름으로 올라오게 한다. 그랬을 때 맞으면 옆돌리기를 구사를 한다. 그럼 일적구가 어떻습니까? 굉장히 힘이 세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수구도 힘이 세야 되겠죠. 그럼 여기서 길게 잡으면 일적구를 두껍게 치면 이 뒤로 넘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우리는 이미 일적구의 두께와 힘이 정해졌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가까이 잡았을 경우에, 자, 힘의 밸런스, 내가 일적구의 힘이 뻥 쳤어요. 자, 이렇게 밀려서 이런 식으로 오죠. 근데 이게 만약에 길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두께로 쳤으면은 다 넘어갔다는 거예요. 이 두께로 이 거리로 쳤으면 이렇게 두껍게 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거리가 맞으면 내가 저 두께가 거리와 힘 조절이 맞는다면, 가까이 잡았어요. 좀 얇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두꺼우면 두꺼운 대로 내 공이 힘이 떨어지게 되죠. 만약에 이게 얇으면 어떻게 될까요? 얇다면, 아주 얇지 않다면, 자, 똑같은 힘으로, 자, 얇으면 내 공이 좀 세지는 거예요. 두꺼우면 내 공이 느리고, 당연한 거죠. 똑같은 힘으로 쳤을 때 아주 얇거나 아주 두껍지 않다면 중요한 게, 이게 내가 쳤는데 얇아, 브릿지 꽉 잡는 전제하입니다. 자, 두꺼우니까 어때요? 두꺼우면 내가 슬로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뒤도 굉장히 중요한 게요. 이 뒤에서 지금 저는 스트로크 장갑과 브릿지를 꽉 잡고 치기 때문에 쫙 이 손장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목적에 맞는 공을 칠 때, 내가 여기서 뒤에서 손장난을 하지 않고 못하고 그냥 쳤을 때 저 두께가 좀 잘못돼도 이 공이 맞힐 수 있다?
그래서 또 포지션을 할 수 있는 거죠. 내가 얇게 칠 수도 있고 두껍게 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빵. 아주 아주 두껍거나 아주 얇지 않으면 여기는 전부 다 이 궤적이다. 근데 빨간 공이 일적구가 어디 오느냐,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치고 난 다음에 그런 어떤 이게 어디쯤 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계산을 하고 공을 칠 수 있다면 그게 실력으로 바뀌겠죠. 그냥 빵 쳐서 어디 쓰는지 모른다면 그거는, 자, 이렇게 엄청 두껍게 맞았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내 공이 슬로우, 힘이 남아있다면 득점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원리는 모든 당구가 거의 비슷합니다. 네, 어떤 것도 그렇습니다. 내가 길게 잡냐 짧게 잡냐 목적에 맞게, 길게 치고 싶으면 길게 잡죠. 내가 어떤 힘이 필요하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 근데 그게 맞으면 두께가 좀 잘못돼도 두꺼우면 내공이 약해서 회전이 나중에 먹는 거고요. 천천히 오니까. 얇으면 내공이 그만큼 빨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적구의 두께가 조금 잘못되더라도 성공 확률이 엄청 높다. 이거는 이제 성공 확률도 그렇지만요, 우리가 두께를 선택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포지션을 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짧게 잡고 치는 걸 경험하시고요. 정확하게 앞으로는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브릿지입니다. 브릿지만 잡아준다면 이 검지가 당구 치는 거예요. 검지가. 이 뒤는 여기서 이렇게 놀지만 않으면 되는 거예요. 놀지만 않으면. 뒤에서 아무리 잘못해도 이 검지가 꽉 눌러주는 자체로, 이 브릿지 자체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걸 계속 눌러주려니까 너무 피로도가 있고 손이 아프다는 거죠. 그래서 이 브릿지 장갑과 스트로크 장갑이 나온 겁니다. 일적구는 얇게 끌 수도 있고 두껍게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두껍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하고 다시 이쪽으로 올라오는지 한번 보시죠. 그 힘을 주려면 일적구에 힘을 주면 어떻게 될까요? 투구도 같이 힘을 받겠죠. 그래서 이거는 짧게 잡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짧게 잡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 일적구의 목표에 맞는 힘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용하는 거. 여기서 자, 세게 때리지 않았는데 어떻습니까? 그냥 반응을 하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자, 두꺼우면 어때요? 두꺼우면 이렇게 슬로우. 얇으면 내게 빨리 가는 거고요. 자, 똑같은 원리로 볼 수 있죠. 야, 이거는 두껍게 칠 수도 있고 얇게 칠 수도 있는데 어떤 게 더 좋으냐는 거죠. 두껍게 치면 좀 맞추기가 불리한데 얇게 치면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간다. 좋아요. 그러면 때리지 않고 회전을 많이 주고 얇게 그냥 이렇게 눌러만 놓는다. 아유, 때렸네. 때렸어요. 살짝. 예. 그러나 내가 너무 세게 때린 게 아니기 때문에 때렸어도 그 근방에 간다는 거죠. 자, 옆돌리기. 근데 얇게 쳐야 되는데 옆돌리기가 나쁘지 않아요. 뒤돌리기도 사실은 너무 좋고요. 옆돌리기 선택이 이제 사실은 얇게 회전 많이 주고 지나간다. 천천히 치기 때문에 많이 줘도 먹지 않게. 자, 뒤돌리기 어렵죠. 이렇게 뒤돌리기. 아이고, 너무 얇게 쳤네. 일부러 힘 조절을 하기 위해서 좀 세게 치면 좋은데 회전을 좀 줄였어야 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열심히 연습하시고요. 어떤 공이든지 포지션을 할 수 있는 그런 과정으로 연습하시면 실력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